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영적 성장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깊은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삶의 문제들, 특히 마음속에서 끝없이 반복되는 분노와 거짓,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새로운 희망을 전해줄 것이라 믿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다면 주변의 다른 이들에게도 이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히 필요했던 위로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베소서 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몇 주 전 우리가 깊이 살펴보았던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기억하실 겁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짓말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쓰라림을 버리라와 같은 구체적인 명령들은 모두 이 새 사람을 입는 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여주는 예시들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기독교가 가르치는 윤리적인 행동들은 그 자체만 놓고 보면 다른 여러 윤리 체계와 크게 달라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양의 유교 사상이나 고대 그리스의 철학, 혹은 이슬람 율법을 보아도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을 말하라, 쓴 마음을 버리고 용서하라와 같은 가르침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교와 철학은 보편적인 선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가 말하는 것, 그리고 기독교가 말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기독교는 단순히 도덕적인 행동 그 자체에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바울은 거짓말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라, 왜냐하면 그것이 옳기 때문이다, 라고만 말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것은 옳은 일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모든 경우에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멈추십시오. 즉, 새 사람을 입으라는 것은 당신의 정체성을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지금 당신이 누구인지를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십시오. 이것이 바로 비밀이며 기독교를 다른 모든 윤리체계와 구별짓는 핵심 원리입니다. 본문 중간에 갑자기 이런 구절이 등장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 구절은 공자나 마호메트의 가르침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독특하고 깊은 영적인 차원을 보여줍니다. 또한 마지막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서로 용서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차이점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분노하거나 마음이 쓰라릴 때 단순히 아, 쓴 마음을 가지면 안 돼. 멈춰야 해 라고 스스로를 다그치지 마십시오. 거짓말하려는 유혹이 들 때 거짓말은 나쁜 거야. 절대 하면 안 돼 라고 결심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우리 모두는 그런 방식이 잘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신학교 시절에 오랫동안 저를 괴롭히던 죄의 문제들과 씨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해야 한다고 생각했던 방식, 즉 이건 잘못된 거야. 당장 멈춰. 라고 스스로에게 명령하는 방식을 계속 시도했지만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제 삶을 혁명적으로 바꾼 한 권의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십칠 세기 청교도 신학자인 존 오웬이 쓴 죄 죽이기라는 책이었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죄를 죽이는 방법은 단순히 그런 짓을 하다니 얼마나 끔찍한가. 신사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 그리스도인은 그러면 안 되지 라며 스스로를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그런 방법은 효과가 없다고 단언합니다. 대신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를 위해 이런 일을 행하신 분에게 내가 어떻게 보답해야 할까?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분께서 나를 어떻게 용서하셨는지를 보라. 그렇다면 나도 마땅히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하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삼십이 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바입니다. 단순히 나는 쓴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라고 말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 사실이 당신을 어떤 존재로 만드는지, 그리고 그분을 당신에게 어떤 분으로 만드는지 생각하십시오. 삼십 절에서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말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내 안에 누가 살고 계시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고 말씀하신 이후 당신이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에 대한 영적인 깨달음에 마음이 녹아내리는 경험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가 이제 내 마음속에 산다고 말씀하신 이후 당신이 누구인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물론 거짓말하고 싶은 유혹이 들 때 안 돼 라고 말하며 스스로를 훈련하고 노력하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거짓과 분노, 쓴 마음을 몰아내는 근본적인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녹이는 것. 그분이 누구시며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지금 당신의 삶이라는 궁전 안에 얼마나 위대한 분이 살고 계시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로 당신 자신을 녹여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이 원리를 마음에 새기고 분노라는 주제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과 삼십일 대 삼십이 절에서 분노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첫째, 바울은 분을 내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은 분노의 억압이나 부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노에 대처하는 방법은 두 가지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표출하거나 아니면 문명인답게 억제하거나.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우리가 분노를 부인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만약 그리스도인은 화내지 않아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마음속에 분노가 있을 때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숨겨진 분노, 인식하지 못하는 분노는 결국 우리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더럽히고 병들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문화에서 종종 이야기되는 화병의 영적인 뿌리가 되기도 합니다. 둘째, 분을 내라는 명령은 때로는 분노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당신이 분노해야 할 상황에서 분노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잘못일 수 있습니다. 분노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행하시는 것이며 그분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분노 자체가 죄일 수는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어떤 감정도 그 자체로 죄인 것은 없습니다. 모든 감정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다만 죄로 인해 오염될 때 나쁜 것이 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의로운 분노란 무엇일까요? 분노는 선한 것을 지키기 위해 일어나는 에너지이며 악한 것을 향해 방출되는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상황에서 분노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잘못인 이유입니다. 만약 당신이 억압받는 사람을 보고 불의가 행해지는 것을 보고도 분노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하나님을 닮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분노하셔야 합니다. 사실 당신이 더 선하고 더 거룩하고 더 사랑이 많을수록 지켜져야 할 가치들이 위협받는 것을 볼 때 더 많이 분노하게 될 것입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은 비폭력은 사람이 아닌 문제에 대해 공격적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의로운 분노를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려 하실 때 바리새인들은 그를 고발할 구실을 찾기 위해 예의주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분노하셨습니다. 왜 분노하셨을까요? 본래 우리에게 쉼과 회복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거룩한 안식일법이 자기 의를 드러내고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도구로 변질된 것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분노 속에서 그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그분은 무엇을 지키셨습니까? 하나님의 법의 본질입니다. 무엇을 공격하셨습니까? 질병과 위선이라는 악입니다. 이제 죄가 되는 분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에서는 세 가지 종류의 죄된 분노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쓰라림 또는 쓴뿌리입니다. 당신의 분노가 처음에는 위로웠을지라도 그것이 한 사람에 대한 깊은 증오와 원한으로 자리 잡으면 죄가 됩니다. 둘째는 폭발하는 분노입니다. 이것은 내면의 분노를 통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그대로 쏟아부어 그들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소리를 지르고 비방하고 상처 주는 말을 내뱉는 행동입니다. 셋째는 억누르는 분노입니다. 분노를 밖으로 표출하는 대신 안으로 삭이는 것입니다. 분노는 파괴적인 에너지입니다. 만약 그것을 안에 가두면 무엇을 파괴할까요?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의 내면과 영혼, 심지어 육체까지 병들게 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분노에 대한 지혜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분노를 억눌러서도 안 되고 그대로 폭발시켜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분노를 사용해야 합니다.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의 말처럼 사람이 아닌 문제를 향해 그 에너지를 나프라블라 해야 합니다. 한 아버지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오랜 시간 고된 업무에 시달린 아버지가 퇴근 후 잠시나마 조용히 쉬며 좋아하는 축구 경기를 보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그 시간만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약속을 어기고 계속 싸우거나 거짓말을 합니다. 아버지는 결국 폭발하고 맙니다. 이 상황을 분석해 봅시다. 아버지는 무엇을 지키려 하고 있습니까? 그의 편안함, 그의 계획, 그의 안락함입니다. 그는 무엇을 공격하고 있습니까? 위협적인 몸짓과 상처 주는 말로 아이들을 공격합니다. 아이들에게 자신이 느낀 불쾌함만큼이나 나쁜 기분을 느끼게 만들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바로 죄가 되는 폭발하는 분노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달은 아버지는 보통 다른 극단으로 달려갑니다. 분노를 억누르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대안처럼 보입니다. 그는 속으로 부글부글 끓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합니다. 아내가 무슨 일 있어요? 라고 물으면 아니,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라고 대답합니다. 이 분노는 아버지의 위장에 머물며 그의 건강을 해치고 그를 우울하게 만듭니다. 자기 자신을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그는 자신의 이기심을 회개해야 합니다. 자신의 편안함과 계획을 우상처럼 여겼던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새로운 생각으로 채워야 합니다. 잠깐의 휴식보다 내 아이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내가 이 아이들과 함께할 시간이 얼마나 짧은가? 이 아이들을 바르게 양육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사명인가? 지금 이 어릴 때 거짓말이나 불순종 같은 나쁜 습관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아이들의 인생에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이런 생각으로 마음을 채운 후에 그는 다시 아이들에게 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종류의 분노를 가지고 갑니다. 먼저 자신이 위협적인 방식으로 말하고 행동하며 아이들에게 상처를 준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해결해야 할 심각한 문제가 있어. 아빠는 너희들이 서로 싸우고 거짓말하는 것에 대해 정말 화가 난단다. 이런 행동은 너희들의 미래를 망칠 수 있는 아주 나쁜 습관이야. 이건 너와 나의 싸움이 아니란다. 우리 함께 너를 파괴할 수 있는 이 나쁜 습관과 싸우자는 거다. 보십니까? 그는 더 이상 자신의 편안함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영혼과 인격을 지키려 합니다. 더 이상 아이들 자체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의 삶에 있는 문제, 즉 죄와 나쁜 습관을 공격합니다. 이것이 바로 의로운 분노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솔직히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나는 지금 무엇을 지키려 하는가? 무엇을 공격해야 하는가? 를 이성적으로 분석하고 이기적인 동기를 회개하고 분노의 방향을 재설정하는 것은 수많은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순종은 어렵지만 불순종의 결과는 파멸적입니다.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룻밤 사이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치 묵은 잎이 달려있는 떡갈나무와 같습니다.
그 묵은 잎들은 가을이 되어도 떨어지지 않고 겨울 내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다 봄이 되어 새싹이 돋아나면서 그 새로운 생명이 묵은 잎들을 밀어내야 비로소 떨어집니다. 우리의 변화도 이와 같습니다. 단순히 의지력으로 나는 이제 화내지 않겠어 라고 결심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예배와 기도, 말씀 묵상과 성찬, 그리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끊임없이 그분과 교제해야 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성품이라는 새싹이 우리 안에서 자라나 분노와 미움이라는 묵은 잎들을 자연스럽게 밀어내게 될 것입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의 문을 연 로버트 저메인 토마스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천팔백육십 년대 조선에 들어오는 것이 불법이었던 시절, 그는 배가 좌초되자 성경을 품에 가득 안고 강가로 걸어 나왔습니다. 무대에 있던 사람들이 그를 창과 칼로 죽일 때 그는 죽어가는 순간까지도 그들의 손에 성경을 쥐어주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저는 깊은 감동과 함께 제 자신의 나약함에 대한 깊은 회개를 하게 됩니다. 나의 문제들이 얼마나 작게 느껴지는지요. 하나님이 나에게 하라고 하신 일들이 얼마나 사소하게 느껴지는지요. 이처럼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말씀하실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멈추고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용서를 경험할 때 우리의 심령은 새롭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새싹이 돋아나 묵은 잎을 밀어내는 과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쓰라림이라는 죄된 분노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쓰라림은 누군가의 잘못에 대해 계속해서 책임을 묻는 마음입니다. 그 사람이 해를 입거나 고통받기를 끊임없이 바라거나 희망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군가에게 쓴 마음을 품고 있는지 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 잘못되기를, 망하기를, 넘어지기를 바라고 있다면, 그리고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은근히 기뻐한다면 당신은 쓴 마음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악인을 향해 매일 분노하신다고 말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단 한 사람이라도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분노와 쓰라림의 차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노하시지만 우리에게 어떠한 악의도 품지 않으십니다. 쓴 마음을 버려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그것은 당신 자신을 감옥에 가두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향한 쓴 마음에 붙잡혀 있는 한 당신은 여전히 그 사람에게 통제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자유롭지 못합니다. 둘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당신을 향한 그리스도의 행동과 정면으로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서로 용서하라. 우리가 매일 기도하는 주기도문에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기도의 의미를 아십니까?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용서받지 못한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만약 당신이 누군가를 용서할 수 없다면 그것은 당신이 하나님의 용서를 온전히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열여덟 장에는 왕에게 만 달란트, 오늘날의 가치로는 한 사람이 평생을 일해도 갚을 수 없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빚을 진 종의 비유가 나옵니다. 왕은 그 엄청난 빚을 전부 탕감해줍니다. 그런데 그 종은 길을 가다가 자신에게 단지 백 데나리온, 즉 몇 달치 품삯에 불과한 빚을 진 동료를 만나자 그의 멱살을 잡고 빚을 갚으라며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은 진노하여 그 종을 다시 불러 말합니다. 이 악한 종아, 내가 너의 그 엄청난 빚을 용서해 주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내 동료의 작은 빚을 용서하지 못하느냐? 그리고 왕은 그를 옥졸들에게 넘깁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마치시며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말씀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무한한 빚을 어떻게 용서해 주셨는지를 깊이 생각한다면, 그분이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묵상한다면 당신의 굳은 마음은 녹아내릴 것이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너무나도 달콤합니다. 톨킨은 그의 소설 반지의 제왕 마지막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달콤한 말에 상처 입은 그들의 마음은 넘쳐 흘렀고 그들의 기쁨은 칼과 같았으며 고통과 기쁨이 함께 흐르고 눈물이 바로 축복의 포도주가 되는 곳으로 그들은 나아갔다. 달콤한 눈물, 축복의 포도주가 되는 눈물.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에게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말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용서를 맛본 사람에게는 그 어떤 표현보다도 더 실제적인 경험입니다. 그 용서는 당신을 영원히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힘과 의지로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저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저희의 정체성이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존귀하고 새로운 것인지를 날마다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속의 분노를 다스릴 지혜를 주시고 그것을 파괴적인 죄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불의에 맞서고 선을 지키는 의로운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저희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큰지를 깊이 깨닫게 하사 다른 사람을 마음으로부터 용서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쓴 마음을 녹여주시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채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저희를 보고 분노해야 할 때 분노할 줄 알면서도 그 마음에 어떠한 악의도 품지 않는 사람들, 쉽게 용서하고 쉽게 기뻐하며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왕 같은 백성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변화를 저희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